초록불이 켜졌어요. 차가 오는지 주위를 잘 살피고 건너세요. 기차.
아빠, 아빠,
어? 아빠 이거 계란 후라이 하고 리안 가서 책 보고 있어. 그거 차 찍고 누우고 있어. 아빠 계란하고 후딱 갈게.
아니야, 아니야, 어,
응? 아 잠깐만 잠깐만.
응, 까까해,
아빠 다 설명해 줄 거야?
응,
어떤 건지 설명해 줘.
아, 까까해, 어,
깜깜해? 거기가 왜 깜깜하지, 리안아? 터널이라 깜깜한가?
시작하시냐고, 어디냐,
어디서 기차가 지나가?
응, 까까해, 어,
깜깜해? 어떡하지? 코에 대나 깜깜하면?
이제 나올 거야, 어, 어,
이제 나올 거야. 터널에서 나오는 거야. 우와, 우리 리안이 어떻게 알았어?
버스를 타는 곳이에요.
어디,
거기서 버스 타는 거예요.
응,
버스를 타는 곳이에요.
어디 꼭 가자.
버스를 타는 곳이에요.
버스 똑같아?
응,
<laughs>
어디는 기자 지나가.
거기는 기차가 지나가.
이거 아빠, 맞아 아빠.
응.
어딘가 기자 지나가.
거기 기차가 지나가. 우와, 멋있다.
이제 출발해.
이제 기차 출발해.
어,
그거 피아노.
피아노?
응. 리안아, 여기서 여우 어디 있어?
응? 어느 거?
아우, 피아노 연주는 나에게 맡기라고.
아. 리안아, 말은 어디 있어? 말?
아니요. 이거.
말.
말이거.
음, 그건 젖소 친구인데.
작은 북을 울려라.
말은 어디있지?
동동동.
응?
말.
아이?
이 하는 친구 말.
이거야?
아니, 저쪽 봐봐, 리안이. 리안이 왼손 쪽. 저쪽 아래 봐봐. 저쪽 아래.
또 나할래?
응. 어? 거기 있는 것 같은데, 리안이? 리안 거기 숙여. 어딨어, 말?
마이?
<laughs>
이거야.
네, 이제 빠빠이 공부 끝. 노래 끝. 누워, 일어나서 이제 인사해줘야지.
아빠 앞에.
아빠랑 같이 있을 거야? 인사해줘. 빠이빠이. 리안 아빠 따라해봐. 좋아요. 안 할 거야?
응.
잘했어. 예, 빠빠이.